제목이 3번 자동결산 실무라고 보이세요? 그리고 맨 위에 네모 1번 자동결산 정리사항 있죠? 여기에 별표 좀 치시고. 자, 들어보세요. 뭐냐면, 우리가 방금까지는 12월 31일자 일반전표 가가지고 차변 대변 계속 분개 끊었죠, 여러분들. 그걸 우리가 직접 분개를 했었잖아요, 우리가 직접. 그래서 우리가 그걸 안 해오셔도 돼요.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수동결산이라고 해요. 내가 직접 키보드를 차변 대변 두들겨서 분개하는 거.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린 지금 하는 자동결산은 분개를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컴퓨터가 분개를 대신 해줘요. 그게 자동결산이거든요. 그러면 자동결산이 지금 보시면 총 몇 개밖에 없어요. 여기. 여기 교재 보시면 몇 개 있어요. 자동결산 정리사항이 표에 맨 위에. 네 개? 거기 맨 위에 표. 6개죠, 6개. 하나, 둘, 셋, 넷 다요. 6개잖아요. 이 6개를 반드시 외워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6개가 예외, 예외. 우리 자동결산이 예외입니다. 이 6개만 외워주시면 나머지는 다 우리가 방금 12월 31일자 차변, 대변 끊는 수동결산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자, 그럼 일단 밑줄 좀 치고 갈게요. 거기 자산 계정에 동그라미 1번 보이세요? 이것 좀 이렇게 좀 고쳐주세요. 여기 지우시고 재고자산 계정의 정리라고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지워주시고 수정펜으로 바르셔도 돼요, 여러분들. 수정펜, 화이트나 수정 테이프로 바르셔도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알아보시기 쉬운 용어로 좀 고치는 게 좀 좋아서, 뭐냐면 기말 재고자산 금액 입력 이렇게 좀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 대손충당금 설정에 밑줄 치시고, 대손충당금 설정 뭔지 아시죠? 추가로 보충해 주는 거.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유형자산의 감가상각 밑줄. 동그라미 4번 무형자산의 상각 밑줄. 네, 이건 같은 거죠. 그냥 여러분들 같은 거. 그 다음에 부채 계정 동그라미 1번에 퇴직급여 충당부채 설정에 밑줄 치시고, 그 다음에 수익비용 계정이 법인세 등 설정 있죠. 법인세 등 설정에 밑줄 치시고요. 소득세는 밑줄 치지 마세요. 설정 옆에다 가로치고 이렇게 선납세금 정리라고 적어요. 선납세금 정리.
이 6가지를 여러분들이 외워주셔야 돼. 반드시 달달달달. 이 6가지 아니면 다 12월 31일자 여러분들 직접 방금처럼 차변 대변 다 끊으셔야 되는 애예요. 그러면 이제 외워주실 게 요 자동 결산은 어디에다가 입력하냐면 두 번째 줄 여기 밑줄입니다. 결산 자료 입력 메뉴 여기에 밑줄, 결산 자료 입력 메뉴 여기에 밑줄 치시고. 치셨죠? 그래서 우리가 수동 결산하면 방금처럼 일반 전표 입력 12월 31일자 차변 대변 하시는 거고요. 자동 결산이면 일반 전표 입력에서 하는 게 아니라 결산자료 입력이라 메뉴에서 하시게 돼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디냐면은요. 처음 화면으로 오시고, 자, 처음 화면에 한시 방향입니다. 한시 방향에 여기 결산자료 입력이라고 보이세요? 여기 클릭하시고, 결산자료 클릭하시고, 날짜는 무조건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인 회사 나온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1월부터 12월인데 자꾸 엔터 두 번 누르면 알아서 1월부터 12월이 설정이 됩니다. 1월부터 12월입니다. 날짜. 자, 그럼 어떻게 자동결산은 제가 수업을 할 거냐면은 입력하는 방법만 설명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입력하는 방법을 보시고 제가 만든 문제를 보신 다음에 직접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뭐냐면 화면 보실게요. 방금 요거 설명드린 거고요. 자, 여기 보실게요. 여기. 뭐냐면 여기 법인세 등 계상이 방금 했던 선납세금 정리하는 거예요. 맞죠? 자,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자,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단축키 좀 외워주세요. 뭐냐면 우리가 조회하는 키가 있거든요. 조회하는 키? 조회하는 키가 이게 컨트롤, 영어 몰라서 컨트롤하고요. F 동시에 누르시면 찾기가 가능해요. 한번 해볼까요? 컨트롤 F. 이거 단축키는 가급적 암기하시는 게 좀 좋아요, 여러분. 컨트롤 F. 그럼 여러분 여기에서 컨트롤 F. 이렇게 하면 이렇게 찾기가 뜰 거예요. 그럼 찾고자 하는 계정 과목 같은 거 여기다가 full name 치면 오히려 검색이 잘 안 되니까 한 몇 글자만 치세요. 그죠? 그래서 뭐냐면 여기 화면 좀.
자, 화면 보시면 우리가 여기 여러분들이 이제 선납세금 우리 정리하는 거 있잖아요. 기말에. 선납세금 정리하는 게 나오면 방금처럼 컨트롤 F 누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선납세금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맞죠? 선납세금이라고 치시면 아마 선납세금의 금액 갈 거거든요. 가죠? 가실 거예요. 자, 그럼 화면 보시면 여기서부터는 힌트만. 그러면 이제 여기 제가 지금 든 사례 화면 보시면 그럼 선납세 커서 가지고 왼쪽에 지금 화면에 보시면 30만 원 보이세요? 30만 원? 그럼 30만 원. 그럼 왼쪽에 있는 숫자를 오른쪽에 그대로 입력하는 거예요. 지금 사례로 놓고 보면 여기에 있는 사례는 여기가 30만 원이 되겠죠. 근데 만약에 시험에서 이렇게 출제하는 거예요. 여기 법인세 등이 예를 들어 가지고 100만 원이래. 그럼 법인세 등이 100만 원인데 기존에 먼저 냈던 세금이 30만 원 있다 그 뜻이거든요. 그럼 추가로 낼 세금은 얼마예요? 70만 원. 그럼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추가 계상액에다가 70만 원 이렇게 숫자만 때려 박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그 유인물 4페이지. 이거 하고 마무리 할게요. 자, 유인물 4페이지 맨 19번. 유인물 4페이지의 마지막 문제 19번입니다. 법인세 등이 얼마인지 잘 보셔야 돼요. 우리 시험에서 선납세금 얼마인지 안 줘요. 안 주더라도 방금처럼 선납세금 조회하시면 선납세금 얼마인지 왼쪽에 보이실 거예요. 한번 입력해 보세요, 여러분들. 숫자만 넣으시면 되지 분개하실 필요 없어요. 자, 여러분 지금 선납세금 얼마에 조회해 보니까 여기다 선납세금 이렇게 문제에서 선납세금을 안 줬잖아요. 안 주면 안 줬어도 당황하지 마시고 지금 결산자료 입력 있죠. 여기에서 선납세금 이렇게 조회하면은요.
여기 왼쪽에 300만 원 보이세요? 여기, 요 300만 원, 이게 선납세금이 기말에 300만 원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건 이 300만 원을 여러분이 반드시 오른쪽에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맞죠? 그럼 여기에다가 300, 이걸 안 하시면 안 됩니다. 맞죠? 그럼 지금 원래 총 내야 될 법인세 등이 얼마래요? 650이잖아요. 근데 300만 원은 이미 냈죠? 냈으니까 얼마만 추가로 내면 돼요. 추가 계상이 추가로 낼 세금이거든. 350, 저도 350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알아서 법인세 등 650만 원 잡힐 거예요. 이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자동결산 이런 애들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자동결산 반드시 외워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시간이 정말 적게 걸리거든요. 아셨죠? 그래서 오늘은 그냥 입력하는 방법까지만 할게요. 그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